이거 에스더 생일 전날이야.
엄마 오늘 무슨 날이에요?
어?
오늘 생일이에요?
오늘 에스더 생일이지? 와, 딸기 케이크다 완성. 잠깐만, 근데 우리 이제 만 나이로 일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나는 이거 먹을 거야. 이거랑 이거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아, 만나 이제 아무도 그렇게 안 써요 어머니 이제 봤는데 이거 안 돼 이거 완전 아예 한 거야 에스더 이거.
에스더 좀 뒤로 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스더.
사랑하는 에스더 생일 축하합니다.
어제 아빠 생일이었어.
오, 오, 오,
우와! 와, 에스더 생일 축하해요.
오빠 나 블루베리 먹고 싶지 않아.
줄. 그래, 딸, 딸기 먹어.
먹지 마.
자, 에스더 딸기 들어. 응.
난 많이 줘.
자, 이거, 이거, 이거 좀 큰 걸로. 큰 거.
와, 크다.
와.
음.
이걸로 줘.
아니야, 아니야. 뭐 그거야. 아이, 진짜. 야, 저, 저 철봉은 왜 아까는 방에 있었는데 또 왜 여기저기 막 계속 이동해?
내가 지금 꺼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못했지.
응. 어, 이거 같이 먹잖아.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엄마 생일.
응?
엄마 맛있게 먹어요.
음.
아빠도 맛있게 먹어요.
예, 잘 먹을게요.
음, 맛있네.
맛있지?
음.
내 옆에 앉아서 같이 먹자.
옆에?
응.
그래. 아빠 같이 먹게. 엄마들도 와요. 같이 먹어요.
나 그냥 여기서 먹을래.
혹시 제가 만든 음식을 드셔볼 사람 있나요?
왜 이것도 초코예요?
뭐라고?
제가 만든 음식을 드셔보실래요?
지금?
예.
뭐 만들 건데?
새우와 베이컨과 양파를 써가지고 볶은 다음에 이제 좀 간을 좀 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음. 갑자기 너 요즘에 왜 요리해?
그냥 요리를 하라며요.
네가 언제부터 엄마 말 잘 들었다 그래?
그러니까 요리를 하는 뭐야 이거 왜 전화 왜 시작하지?
너 엄마 말 계속 잘 들을 거야?
네, 뭐라고요?
엄마 말 계속 잘 들을 거야?
깨끗하게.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 말 계속 잘 들을 거냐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좀 띵.
그럼 돈 벌어와.
엄마, 나 물 조금만 주세요.
몰라, 아빠한테 달라 그래.
아빠, 저 물 주세요.
우유 먹을래?
어?
우유?
아니요, 저 물 먹고 싶어요. 저 물만 좋아요.
알았어요.
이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에스더 오늘 엄마가 만드는 미역국 많이 먹었어?
네.
맛있게 먹었어?
네.
음,
감사합니다.
음, 고마워요.
엄마, 이게 뭐예요?
그거 초코.
초코?
음.
어디 한번.
자, 아빠 갖고 왔어요.
아빠, 우리 건백하죠?
응? 건배? 건배? 응, 야, 생일 축하해요.
뭐? 응. 아빠, 맛있게 잘 먹으세요.
예, 잘 먹을게요.
어이! 이거 봐!
뭐, 아.
이야!
아빠 저거 블루베리 줄에 이거 블루베리.
응.
아빠 블루베리 먹으세요.
어, 여기 있어요. 먹었어요.
아빠 저 블루베리 먹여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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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 먹- 어, 어, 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아, 방에 있지?
뭐야?
음! 형님 다 들어갔어?
응. 음.
딸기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
음, 음, 음,
이제 우리 윤다가 이제 불을 쓸 줄 아는구나.
저스.
뭐야?
음.
그게 저녁밥이야?
오빠 이게 좋아해?
아니요, 제가 보기엔 저 1시에, 1시에 그 축구 볼 때 또 뭐 먹을 것 같은데.
너 이게 먹고 싶었어?
어,
드셔보실래요? 아, 좋아하실 거예요.
어, 이거 뭐야?
아!
비주얼은 좋아 보이긴 하네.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니.
에스더도 먹을래?
응, 나 이거 좋아해.
에, 뭐, 너 이걸 좋아.
와.
보니까 안 먹.
응, 나도 먹을래.
뭐야?
이게서 드셔보실 사람 있나요, 지금?
아, 아, 뭐 특이한 요리네? 어?
드셔보실래요?
그래.
이랑 같이 드셔야 돼요. 간이.
먹어야 될 것 같아, 다니엘이.
같이 먹어야 간이 맞을 겁니다. 음, 짜니까 좀.
오빠 고마워.
예.
맛있게 잘 먹을게.
음. 아, 양파 왜 이렇게 잘 익었지?
맛있다. 음.
에스더 케이크는 다 먹었어요?
아니요?
저기 가서 앉아서 먹어.
이거, 이거 안 먹었어?
저 앉아서 까.
뭐?
저기 가서 까. 간을, 응, 야채도 간을 심심하게 잘했네.
야채, 야채. 터지겠어. 귤을 두 개 먹었더니, 어.
나 하나도 배 안 부른데.
좀 드세요 그럼.
와.
아니, 나 먹고 싶은데 살찔까봐 지금 못 먹는 거야.
은주는 형 살 안 쪄.
그냥 드세요.
왜 살이 안 쪄? 살찌지.
그 살찌는 건 베이컨밖에 안 들어있는데 베이컨도 그렇게 안 짜다며. 아!
앉아 먹지 마.
음, 음,
뭘 먹지 마야. 아빠 이거 먹어도 돼?
아니, 에스더야, 근데 케이크는 안 먹고 너 왜 달걀만 먹고 있어?
음, 음,
케이크는 저 크림 싫어 그러더니 크림만 먹었어.
음, 음, 음,
아유, 잘 먹네.
음, 돼요. 그냥.
음.
나 너무 배불러서 이것도 못 먹어. 그래서 아빠 이거 하나 먹어도 돼? 안 돼?
그럼 뭐야, 물이에요?
우유야, 우유.
음.
우유 먹을래?
아니야, 난 그거 먹고 싶어.
음, 집에 보리차 좀 해놔 주시면 안 돼요?
뭐, 그거?
그거, 그거.
저한테 주세요.
보리차 좀 해주면 안 돼요?
야, 너도 저 차 먹어.
아, 보리차 말고 그거, 그거 뭐지? 차 이름이 뭐지?
박스콩차.
에?
작두콩차 약간 보리차랑 비슷한데 그거 먹으면 비염에 되게 좋대.
아, 뭔데요? 지금 있어요?
음.
그거 좀 주면 안 돼요?
아, 보리차 같은 거야, 응?
그러니까 그것 좀 주면 안 돼요?
다니엘도 먹겠대요.
아니 베이컨 치고는 안 짜네요. 음, 괌 갔을 때도 베이컨이 엄청 짜.
야!
야, 뭐, 뭐야?
야, 너 물 이렇게 많이 먹어, 달걀을.
야, 너 지금.
그래서 오빠 까줄게, 줘봐.
내가 갈 수 있어.
아니, 오빠 엄청 빨리 까줄게.
내가 더 빨리 갈 거야.
아니, 했어요. 아니, 네가 까면 저렇게 되는데. 응, 오빠가 딸기 먹어도 돼?
음, 그래. 너 이거는 먹으면 안 돼.
알았어. 아니, 방금은 그래라며.
오빠도 하나 먹으라 그래.
안 돼.
그래서 둘 중 하나만 먹어. 뭐 먹을 거야, 에스더?
나 다 먹을 거야.
다 못 먹잖아.
다 먹을 수 있어.
아니야, 너 다 못 먹어.
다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얘는 좀 저보다 심한데요?
아니, 진짜.
아니,
엄마 봤을 땐 너 못 먹어.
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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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야, 아, 안 돼, 먹지 마. 다 알아. 다 안다고. 에스더가 뭐 바본 줄 아냐?
뭐야?
에스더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얼른 먹어, 너 거.
그래서 딸기도 좀 먹어.
너 뭐 누가 먹은 거야, 한쪽?
에스더가 먹은 거 아니야?
아무도 안 먹었어. 에스더가 먹었잖아.
아니야.
아니, 에스더가 먹었어.
아니야, 나 안 먹었는데 누가 먹은 거야?
귀신이 가져왔어, 귀신.
아니야.
아빠가 더 채워줄게. 아빠가 더 채워줄게.
어.
응.
에스더 근데 내가 보면 저기 있는 두 개도 너 못 먹을 것 같은데.
야, 달걀만 몇 개 먹는 거야 도대체.
다 먹을 거야.
근데 어머니 이거 첫 맛이 엄청나게 강력한데.
강력하다고?
난 약간 뒤에 맛은 그냥 평범한데 첫 맛은 되게 훅 오는데
달걀?
야, 있어.
콩 맛이.
그만 먹, 그만 먹어, 이제.
아니 에이스 아니 에이스 그만. 에이스 저거 먹으라니까 너 지금 저것도 안 먹고 뭘 자꾸 먹으려고.
그만 먹어. 갖다 놔, 갖다 놔, 갖다 놔.
그만 먹을 거야. 난 이제 배불러.
그래, 배불러.
아니 근데 딸기는 왜 달라 그런 거야?
야, 이거 봐.
어? 어?
아우, 진짜.
그만 먹을 거야.
아휴, 진짜. 야, 아휴, 씨. 야, 케이크 먹지도 않고 그냥.
이거 일반 쓰레기통이 없어요.
어? 아, 쓰레기 봉투 사온다는 거 깜빡했다.
이거 다 먹을 거야.
안, 엄마!
빨리 치워.
엄마가 먹으면 돼요. 엄마!
에스더, 에스더, 치워, 치워, 치워.
빨리 치워.
너가 했으니까 너가 치우라는 거잖아.
안아주세요.
뭘 안아주세요 맨날.
어? 빨리 치워, 너가.
네가 안 치우면 오빠 케이크 가져갈 거야.
빨리 그릇에, 그릇에다 놔.
네.
빨리 치워.
야, 거긴 왜 숨어?
아, 엄마, 엄마.
아 치워.
아니, 너무 힘들다.
에이스 에이스 이렇게 안 하면 말 듣는 주사 맞으러 갈 거야.
아, 빨리 들어가요, 빨리.
우리 주사 맞을 거야? 주사 맞을 거야?
나 빨리 들어가요, 빨리.
그래 알았어 빨리 치워 그럼.
오빠랑 같이.
아니 너 혼자 해. 오빠 나또 다른 거 치워야 된다.
저 케이크, 저 케이크 치워.
자 여기다 다 놔.
얼른 놔, 거기다가.
빨리 놔.
빨리 오빠 말 들어.
누구가 자른 거야, 이거?
어?
다 너가 했잖아.
너가 있지. 빨리 너가 있으니까 너가
아니야.
다 너가 했잖아. 빨리 해.
다 치워, 얼른.
빨리 치워. 안 치우면 에이스 여기서 영영 못 나가.
에스더 뭐 영영 못 나간대. 빨리 치워.
에스더 계속 여기 있어야 되겠다. 에스더 잠도 여기서 혼자 자야 되겠다.
안 돼.
그럼 빨리 치워 여기다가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다.
여기다 맡겨.
아, 설거지 왜 안 하고 있지? 어머니 딸기 주스 좀 만들어 주실래요?
오케이.
대충 한 15분 걸릴 것 같.
나도 딸기 주스.
아니 아니 이거부터 치워. 이거부터 치워. 뭐 너는 무슨 딸기야.
나 딸기 주스가 좋아.
알았어. 너 딸기 좀 있다 이거부터 치워. 그거 안 치우면 딸기 못 먹어.
엄마 다,
어머니 대충 한 10분 15분 걸릴 것 같거든요. 설거지 보니까.
집어넣어
어디다가요?
다 됐다.
어디 냉장고에 어디 왼쪽 오른쪽.
다 됐다.
아 이거 저런 테이블 하고 나야
엄마!
야, 너 어디가?
다 했어.
다 안 했잖아.
민주야.
그래서 안 했어. 더 해. 계속해.
왜?
민주야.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 아, 에스더야 왜 네가 내가 치우냐? 야, 빨리 이거 치워. 여기 봐봐. 이거 완전 더럽잖아.
힘들어.
빨리 치워. 이거 안 치우면 에스 딸기 주스 오빠가 다 먹어야지.
안 돼.
딸기랑 에스 장난감도 오빠 다 가지고 가야지.
안 돼. 다 했어.
다 안 했어. 계속해. 이렇게.
자자자, 시작.
계속해.
시? 이건 다 정. 안 돼, 이건 다 이겼어.
봐봐. 에스 아직 다 안 됐잖아. 봐봐. 여기 봐. 여기 안 보여? 여기 빨리. 여기. 에스 빨리 여기 치워. 여기 있어. 네가 그렇게 울어도 소용이 없어요. 이거. 에스 빨리 이거 치워. 이거. 에스 이거. 이거 치워. 됐어. 그래서 다음부터 잘 치워야 돼. 알았지?
아빠.
에스 여기 있잖아 여기.
빨리 치우고 와 네가.
여기.
이거 안 쓰면 네가 치워야지.
빨리 와 에스. 봐봐 엄마가 치우라자. 아 엄마가 치우래자 빨리 와.
빨리 치우고 와.
빨리. 에스 이거 잡아. 잡아. 이거 잡아. 그래. 자 엄마한테 가서 치웠어 해. 엄마한테. 천천히 가고 떨어뜨리면 안 돼 있어. 이제 떨어뜨리면 안 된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그래서 하나 더 있잖아. 빨리 와. 빨리 와. 왜가 아니래요. 자 이거 좀. 이거 갖고 자. 땅에 있는 거 이걸로 치워. 자 땅에 있는 거 이거 닦아 있어봐. 이거 책상에 있는데 뭐가 이렇게 많지?
다 닦았어.
물 다 닦았어. 아직 한참 남았는데 여기도 닦고 저기도 닦고 해야지.
에스더 얼른 먹고 씻자.